혼인잔치에 오라. <clears throat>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비유란 말은 알아들을 사람은 알아듣고 못 알아들을 사람은 못 알아듣게 하는 거죠. 천국, 교회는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해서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과 같다. 그렇죠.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에 있는 이 내용은 살짝 내용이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마태복음 펴놓고 누가복음 14장 15절부터 24절 펴보면 다릅니다. 내용이. 거의 말하는 의도는 비슷한데 살짝씩 다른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혼인잔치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리러 오는 것은 영적 결혼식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여자분들이 다른 데에 시집 갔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다른 집 사람이 됐다 이 말이잖아요. 다른 신분이 됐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도 하잖아요. 가난한 집 딸이 부잣집 아들하고 결혼했다. 그러면 신데렐라가 됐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는 저주 재앙에 놓여 있고 완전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 배경의 가문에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혼인잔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된 줄 믿습니다. 그 종들을 보내 그 청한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교회라니까요. 혼인잔치 예배라니까요. 청한 사람은 여러분 성도를 말합니다. 근데 성도들을 불렀는데 혼인잔치에 오라, 예배에 오라 이 말이잖아요. 다시 뭐라고 성경에 나오냐면 오기를 싫어한다. 시대가 그렇게 된 거예요. 예배를 싫어하는 시대. 다른 종들을 보내서 청한 사람들에게 내가 다 오찬을 준비했다. 살찐 나의 소와 살찐 짐승. 성경에는 모든 것을 갖춰야 돼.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예배 그냥 드린다. 예배 드려서 내가 뭐, 하나님은 이 예배 안에 모든 것을 갖춰야 돼.
여러분이 한 주간에 살아가는 모든 것을 이 예배를 통해서 응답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갔어. 성경에는 누가복음 14장에는 다 일치하여서 사양했다고 그랬어요. 예배 안 되는. 그래가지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갔다. 누가복음에는 나는 밭을 샀다. 아무래도 내가 나가봐야 되겠다. 그리고 한 사람은 자기 사업, 누가복음에는요, 한 사람은 내가 소 다섯 겨리, 다섯 겨리 한 겨리에 양쪽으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10마리 샀다 이 말이잖아요. 시험하러 간다. 또 한 사람은 나는 장가 들어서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다. 혼인잔치에 다른 데 장가 갔다 이 말이에요. 다른 데에 관심이 있다. 여러분, 예배 외에 다른 관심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다. 그걸 구약 성경에는 우상숭배라고. 너희가 간음하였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영적 모든 것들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니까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니까 청한 사람들이 합당하지 않다. 성도들을 불렀는데 예배 드리라고 했더니 다 핑계대. 옛날에 유명한 예화가 있잖아요. 한 집사가 너무 어려움 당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새벽, 수요, 금요, 주일, 주일 오후 예배 한 번도 안 빠지고 하나님 은혜 받아서 하나님이 사업을 회복시켜줘. 회복되니까 뭔가 바빠져. 그러니까 제일 먼저 새벽, 수요, 금요, 주일날 겨우 한 번 예배드리고 오후에 도망가 버려. 내가 목사님 부른 거야. 집사님 요즘 바빠? 그랬더니 너무 바빠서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한마디 딱 한 거야. 안 바쁘게 해줄까? 그럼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성도의 기본 모든 사명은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 성공, 인생 성공입니다. 여러분이 예배 성공했다, 하나님과 관계를 성공한 거예요. 여러분이 예배 성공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했다. 예배를 여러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조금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후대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종들을 네 거리 길로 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다 혼인잔치에 불러오라. 만나는 사람. 이제 이거는 교회 성도 말고 이제 전도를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종들이 길에 나가서 악한 자, 선한 자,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왔다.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종들이 네 거리로 가서 사거리로 시내의 골목골목 다니면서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을 데려왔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조건, 배경, 그리고 우리의 수준을 따지지 않습니다. 예배드릴 수 있는 자는요, 하나님 앞에 올 수 있는 자요. 마지막 마태복음 22장 14절에 택함을 입은 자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예배드리러 오셨다. 여러분은 택함을 받은 사람. 성도가 조심해야 될 것. 예배드리러 오라게 혼인잔치에. 근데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그리고 남은 자들은 종들을 모아서 모욕하고 죽였어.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한 자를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라. 성도는 예배 성공 못하면요, 하나님이 내리신 저주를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이 내리는 재앙은 어떨까 할 거예요? 세상에서도 안 되지. 하나님한테 맞지. 그러니까 어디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목사님, 나는 이래서 저래서 가끔 성도들이 목사님 너무 힘들고 어렵고, 제가 한마디 하잖아요. 예배 성공, 인생 성공. 그 안에 다 그 말을 못 알아들으면요, 계속 진멸되고 불타고 내 산업이, 내 인생이, 내 후대가 멸망당하고 불타고 어려움 당. 예배로 바꾸시고. 하나님이 오늘 요구한, 종들을 통해서 요구한 것 딱 한 가지입니다. 혼인잔치에 오라. 쉽게 설명할게요. 예배에 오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배 성공, 인생 성공입니다. 다른 걸로 우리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1시간 예배 드린다. 여러분, 우리가 몇 살까지 살 것 같아요? 120살? 오래 살면 그렇게 살겠죠. 근데요, 일주일에 새벽, 주일, 수요, 금요 다 합쳐봐도 5시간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1년이면 50주 잡고 5, 25, 250시간. 그러면 우리가 살면서요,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의 십일조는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밥 먹는 시간 빼보세요. 잠자는 시간 빼보세요.
종이 주인에게 명령합니다. 아직도 자리가 있다. 그래서 종들이요, 누가복음에 보면 길, 산울타리, 그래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우리 교회는 앞으로 가난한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 맹인들, 저는 사람들, 그리고 산울타리 길에 지나가는 사람들 강권하여 교회를 채운 하나님의 혼인잔치 예배에 채우는 이번 주 응답받는 주의 귀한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누가복음에는 안 나왔는데 마태복음에 나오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 뭐냐면 마지막에 사람 싹 다 불러 모았어. 새가족 불러 모았다 이 말이에요. 전도에서. 근데 보니까 예복을 안 입었어. 결혼식장에 갔는데 예복을 안 입고 반바지 그리고 일하던 그 차림은 그대로 왔단 말이에요. 근데 매정하게 임금이 사람들을 시켜서 쫓아냅니다. 성경이 이렇게 친구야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냐. 근데 그 질문을 받은 그 사람은 성경에 뭐라고 해요? 그가 아무 말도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쫓겨나가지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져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우리가 전도에서 새 가족이 왔어요. 그리스도의 예복, 구원의 예복을 입히지 않으면요, 이 사람 또 나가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돼요. 그러니까 교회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예배를 하지만 예배에 참여한 자에게 구원의 기쁨, 혼인잔치의 기쁨을 줘야 돼요. 우리 중직자들, 특히 임직자들, 아니요, 재직자들은요, 새가족 옆에 보면 같이 예배 드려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옆에서 성경 찬송, 목사님 메시지 하는데 못 알아듣잖아요. 포럼도 해주고. 그는요, 꼭 같이 옆에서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사람 또 쫓겨나가지고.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 이만큼 예배가 소중합니다. 오늘 천국잔치에 이 예배 속에 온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그러므로 천국잔치에 오라 말씀하신 주의 귀한 음성을 듣는 귀한 축복의 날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교회에 와서 꼭 붙잡아야 될 언약 세 가지. 여러분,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여러분의 육신이 회복돼야 됩니다. 육신적인 축복. 그렇잖아요. 오늘도 가난한 사람, 몸 불편한 사람, 맹인, 저는 사람 싹 다 데리고 오라 이 말이잖아요. 왜요? 혼인잔치에 와 있은 그 시간만이라도 그 인생과 그 불편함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여기 와서 육신적인 축복을 받고 또 교회에 와서 혼인잔치에 와서 하나님이 초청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된 영적인 축복을 받아라. 그리고 나갈 때, 우리 결혼식 끝나면 답례품 주잖아요. 나갈 때 여러분이 한 주간 살 수 있는 성령 충만 그 잊고 나가라 이 말. 천국은 혼인잔치 똑같습니다. 교회는 혼인잔치 예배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만 다니는 기독교 신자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 보고 일반 사람들이 예수 안 믿고 결심한다니까요. 아, 저 사람들 교회 가도 똑같구나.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런 사람들이요, 교회에 이렇게 말해요. 교회 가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우리 교회는 다 줍니다. 영적인 양식, 육적인 축복. 교회에 와서 충분히 응답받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보통 죄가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 보고 예수 안 믿기로 결심했다. 천국은 임금님 집 혼인잔치와 같습니다. 교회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적인 결혼, 하나님의 가문으로 옮기시는 혼인잔치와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받은 그 축복이 이만큼 큽니다. 일단 여러분이 성도로, 교인으로 생각부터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에 오시면서 혼인잔치, 결혼식 가면서 예물 안 가지고 가세요? 부주금 안 갖고 가시냐? 무슨 말이냐면 특히 헌금 신자는 헌금을 하는 의무, 어떻게 써라는 것에 대한 관여한 사항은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지. 여러분이 결혼식 갔어. 여러분이 부주를 해. 근데 여러분이 이 돈은 여기다 써라 이렇게 말해요? 아니잖아요. 그냥 부주하는 거지.
일단 생각은 인간적으로 맞으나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혼인잔치라니까요. 일단 세계복음화 할 만큼 여러분이 성도가 축복받을 그릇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생각이 틀리다 보니까 좋은 모든 것을 불신자 앞에 다 뺏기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종노릇 하는 거예요. 육신적 축복 이것이 다가 아니라 이 축복을 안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성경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예배의 혼인잔치에 들어갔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모든 아브라함의 행적에는요, 318명의 가병이 있고 마침내 이삭은 거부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목사님 최고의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응답 받으세요. 안 받을 이유가 없고 받지 못할 수준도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이 왜 그것을 뒤로 빼고 부끄러워하십니까? 불신자 살리고 세계 복음화 할 만큼 성공해라. 먼저 생각부터. 그리고 생각 많이 하지 마세요. 생각 많이 하면 여러분 머리 아픕니다. 생각보다는 기도를 많이 하세요. 기도 많이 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후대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랬어요. 나를 보고 왜 후대가 신앙생활 할 맛이 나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말합니다. 부모의 신앙, 믿음을 후대에게 들키지 마라. 바닥을 보이지 마세요. 나를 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할 정도가 돼야 돼요. 보세요. 아브라함이 칼을 잡고 이삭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삭은 등에 짐을 지고 산에 올라갈 정도의 힘 있는 아이입니다. 근데 그 아버지의 신앙, 그 아버지의 믿음, 그걸 이삭이 아는 거잖아요. 어떤 조그만 일이라도 자녀와 포럼하면서 같이 기도하자. 기도 제목 나누세요. 그러면 됩니다. 임금 잔치 같은 이 축복을 오라고 하는데 안 왔잖아요, 지금. 자기 밭에, 자기 상업에. 우리는 우리 때문에 바쁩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심겨놓은 첫 번째 전략, 나라니까요. 초청하는 종들까지 죽였잖아요. 하나님 믿고 우상 버리면 살 텐데 그렇게 안 합니다. 전쟁, 몇 년 전에 통계가요, 우리 그 무속 점쟁이에게 들어가는 돈이 3조가 넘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지식 신앙생활 하면서도요, 이 우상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목회자들 사단 귀신 잘 이야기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현장에서 성도들은 맨날 당하는 거예요. 어려움 당하고 힘든 거. 절대로 사단 귀신 이야기 안 한다. 두 번째, 이미 결박되었으니까 지식 있는 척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특히 통합측. 이미 결박됐는데 뭐 우리가 이미 예수 십자가에서. 근데 여러분 삶의 현장에는 어려움 당하잖아요. 내 주변에 금방 한 다리 건너면 영적 문제 심각하죠. 이미 권세가 꺾였더라도요, 활동은 하고 있잖아요. 활동은 멈춘 것이 아니잖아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 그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앞에는 이 사단은 완전히 무력하나 불신자 앞에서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 영적인 거 모르면요, 계속 침몰되는 거예요. 침몰. 전 세계와 전 세계 교회, 특히 카톨릭 사상, 천사를 숭배하면서 성인들 우상 만들어가지고 그걸 몰라요, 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을 이길 수 있는데 이 영적인 비밀 사실 하나도 모르니까. 그러니 임금이 하나님이 이제는 종들에게 나가서 억지로 끌어다 놓아라. 오늘 그것이 우리 본문 내용이에요. 그런데 임금 집에 올 때 우리가 어디 잔치나 어디 중요한 사람 만날 때 그냥 가지는 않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복을 입지 않는 자가 앉아있어. 교회에 와서 구원의 비밀을 모르고 억지로 앉아있다. 그러니까 주변에 여러분, 특히 우리 중직자들은요, 주변에 새가족들이나 주변에 있는 분들 진짜 포럼해 주셔요. 당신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당신을 하나님 형상으로 만든 거 아니야. 그 형상이 그 축복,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인간, 그 하나님의 형상이 사단에게 속아서 불신앙, 불순종, 거짓의 아비에 운명사주팔자에 묶여서 어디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인생, 길을 몰라서 헤맬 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길을 주셨고 우리에게 해방을 주셨고 그 영적인 저주 재앙을 가져다주는 사단 귀신들을 꺾을 수 있는 천하 만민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 복음 주셨는데 요거 모르니까 억지로 앉아있다. 여러분, 혼인잔치 결혼식에 억지로 끌려갖고 앉아있어 보세요. 음식이 맛있어요. 요즘 뭐 5만 원 뷔페 뭐 1인당 뭐 3만 원 5만 원 하잖아요. 근데 억지로 끌려가 앉아있어 보세요. 뷔페가 부패한 음식이 되는 거예요. 먹으면 가스차, 배. 예수 믿고 예배 드리는데 구원 혼인잔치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예배만 드리면 속이 가스 차는 것처럼 채 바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검이기 때문에 수술하고 쪼개고 살리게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르면 어찌 신앙생활이 되며 바깥 어두운 데 나가 또 이를 가라. 이를 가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내 인생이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시대마다 예복 입지 않는 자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바리새인, 바리새 교회, 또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아서 난 놓쳤기 때문에 2000년 동안 그 후대들까지 방황하게 돼요. 초대교회가 커져갖고 나중에 이제 중세교회가 되는데 또 이걸 잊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가톨릭이 이제 중세 전쟁 일으키고 우상 숭배하게 되고, 우리 교회는, 우리 개혁교회는 여러분, 초대 우리 총회장 목사님이요, 복음 아니면 총회도 해산해야 된다. 이제 다음 주에 목사님 이제 총회, 그 다음에 안류 박사원 일주일 동안 빡세게 이제 공부하는데, 우리 총회는요, 전도, 복음 외에 그러니까 그 정도의 결단, 그 결심. 여러분, 우리 교인들은요, 그만큼 복음에 확실한, 또 전도에 확실한 교회예요, 교단입니다. 예복 입은 사람들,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데려다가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게 해요. 찰스 웨슬리나 존 무디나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모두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어서, 로마서 13장 14절에 나오잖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여기에 앉아있다. 그게 우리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예복을 통해서요, 구원과 하나님의 축복 비밀이 그 안에 들어있잖아요. 그거 모르면 이제는 또다시 옛날로 돌아갑니다. 구원받았다는 말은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한 것과 같다. 여러분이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돼서 이 예배에 왔다. 혼인잔치에 신부처럼 오늘 그리스도 앞에 최고의 아름다운 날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복음을 거부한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찌 예복을 입지 않고 교회에 왔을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그 예복 없이는, 복음의 예복 없이는요, 절대로 흑암세를 못 이깁니다. 못 이긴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요, 나도 모르게 침몰당합니다. 이사야서에는 그걸 말하면 황폐하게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교회 다니는데 왜 자꾸 무너지고 자꾸 종들을 통해서 청함받은 자들을 불렀어. 근데 관심이 없잖아요, 예배에. 그러니까 임금이 종들을 군대를 보내가지고 완전 진멸하고 불태워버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신앙생활하는 성도로서 최고의 축복인 예배를 통해서요, 모든 것이 갖춰졌기 때문에 회복시켜야 돼요. 예배 회복, 인생 회복입니다. 자, 예복 없이는요, 저주를 면할 길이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한 처녀가 예복을 입고 신부복을 입고 시집을 갔다. 아무리 그 여자가 가난하고 못생기고 뭐 아무리 이상한 과거가 있을지라도 시집 가버리면, 결혼해버리면 그걸 다 알고 시댁에서 데리고 갔을 거 아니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십니다. 알기 때문에 우리를 끄집어다가 이 혼인잔치에 집어넣은 거예요. 우리는 청함받은 자일 뿐만 아니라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결론, 그러면 빨리 회복해. 뭐부터요? 육신적인 축복부터 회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실 모든 육적인 것도 모든 것도 갖춰놨다. 두 번째, 영적인 회복, 하나님 자녀된 축복. 그리고 이제는 교회 나갈 때 성령 충만. 그러므로 여러분이 새롭게 각오하시면 됩니다. 나는 세계복음화의 축복의 대열에 섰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불가능은 없다. 여러분이 도저히 안 되는 경제, 도저히 안 되는 건강, 도저히 안 되는 가문 후대, 불가능은 없습니다. 우리를 세계복음화에 3.18 영적 서밋으로 불렀기 때문에 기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은 바람처럼 불처럼 여러분의 인생과 삶을 부흥시키고 또 부족한 부분 채우시고 또 없애야 될 부분 태우시고 바람으로 날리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 자녀들을 그리스도로 옷 입혀놓고 세상에 내보내야 돼요. 안 그러면 온 이 지구가 흑암으로 덮여 있는데 정확한 복음 전달해 놓고 그래야지 살 거 아니에요. 오늘 혼인잔치의 축복으로 여러분의 육신적인 축복, 영적인 축복, 성령 충만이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천국 이 교회 또 하나님의 예배 혼인잔치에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청함을 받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자녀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축복, 이 혼인잔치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한 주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